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밥을 먹으러 나가려고 하는데 동네에 포토이즘 부스가 카페 안에 하나 입점돼 있는 걸 알아서 사진을 찍을 겸 준비를 마쳤습니다. 날이 너무 좋다. 비정상적으로. 카페 들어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. <laughs> 너무 신나. 우선 가방 내려두고 돈은 꺼내야겠죠? 내 지갑. Boy next door. Next. 이게 아직 있어. 지금 이거는 명재현이 one pick이긴 한데 이거 리우가 너무 예뻐서 리우 Go back. 노장르는 이번 앨범이니까. 존잘 미친. 크게 보면 개 좋다. 이거 리우는 왜 이렇게 다 예쁜 거야? 이거 다 너무 예쁜데 우선 아씨 미치겠네. 뭐로 해야 되는 거야? 우선 노장르 가야겠죠? 재현이로 갑시다. Quantity selection 16. 아, 참 비싸 비싸. 오케이, 찍고 오겠습니다. 행복한데 나왔습니다. 우선 대충 나왔는데 이건 이거라고 치고 지금 아니 3이었지. Next. 이거 리우가 너무 예뻐서 뒤에 바짝 붙어서 찍어줘야겠어요. 다 애매하게 나왔는데?
따단딴딴딴. 또 두 장이 나왔습니다.